샬롬! 지난 한 주간은 날이 좀 풀렸었는데요. 모두들 따뜻한 겨울을 보내고 계신가요? 저도 이렇게 따뜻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그럼 12월 둘째 주 위클리뉴스 시작할게요. 이웃과 함께하는 따뜻한 겨울맞이 프로젝트 사랑 나눔 카페가 12월 21일에서 22일까지 프라미스 카페에서 있습니다. 따뜻한 차와 맛있는 쿠키로 쉼을 누리면서 어려운 아이들에게도 사랑을 나눠주는 좋은 기회입니다. 모두들 기쁨으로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주님의 탄생부터 부활까지 예수님의 이야기를 아름다운 합창으로 전해드리는 메시아 공연이 12월 24일 저녁 7시에 있습니다. 장소는 카이스트 대강당입니다. 그리스도의 탄생을 기념하며 아름다운 찬양의 밤을 함께 보냅시다. 연말에 어김없이 찾아오는 축제 EM 어워드가 곧 다가옵니다. 12월 29일 2013년 마지막 주일에 진행됩니다. 우리 모두 기대하는 마음으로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아이들과 함께 주일날을 즐겁게 보내는 방법을 알고 계신가요? 그건 바로 긍휼사역부입니다. 주일날 찬양원에 가서 아이들과 함께하며 사랑의 나눔에 동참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문의는 이대원 형제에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다니엘 공동체 주간 예배로 드립니다. 거룩한 집에서 드럼과 베이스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문의는 이세진 자매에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춤으로 찬양하는 에브리무브에서 부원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문의는 박예성 형제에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연속 찬양 예배가 본당에서 248주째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제 시험 기간이다, 연말이다. 모두들 정신 없으시죠? 바쁠수록 기도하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우리 모두 주님을 의지하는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화이팅!